네, 우리 현대힘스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고요. 자, 드디어 이 현대힘스가 조금씩 조금씩 머리를 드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미 모든 것들은 예견된 움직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오늘 수급 현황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미 외국인들은 3일 전부터 꾸준하게 이렇게 매집을 해나가고 있는 모습이다. 자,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당연히 주가에 대한 상승 모멘텀이 있기 때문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결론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바로 이 현대힘스에 대한 추가 신규 사업 유치 일정에 관련해 가지고 오늘 영상에서 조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지금 현재 메타 그리고 국내 대기업들이 직접적인 투자에 가맹할 것이다라는 소식이 조금 전해지면서 앞으로 이 현대힘스에 대한 주가 방향성 우상향으로 펼쳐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해서 우리가 지금부터는 추가적으로 비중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늘려갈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과 2차 목표가는 어떻게 설정하는지에 대한 내용 오늘 영상에서 제가 꼼꼼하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시청 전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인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나 시간 관계상 영상 끝까지 시청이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바로 이 010-8256-8243 번호로 자, 도움이라는 단어만 한 글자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추가 매수 가격과 2차 목표가에 대한 내용들 확실하게 정리해서 먼저 우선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다는 점 꼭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차트 흐름 보시게 되면은 14,000원 구간대에 대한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지지받고 이제 막 돌아서는 흐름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근에 형성되어 있었던 직전 고점 라인대, 자, 직전 고점 라인대가 금액이 대략적으로 15,280원대예요. 자, 이 자리를 이제 올라서는 시점, 자, 이 자리를 돌파를 하거나 올라선 다음에 한 차례 쉬어주는 자리에서 지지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뭐다? 바로 이 추세의 변곡이 시작되는 자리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추세 변곡의 도입 시점에 있는 이런 구간대에서 우리는 뭐다? 적극적인 매수에 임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선적으로 현대힘스를 신규로 접근하고자 하시는 분들, 자, 지금 당장 매수하셔도 괜찮고요. 내가 조금 확인하고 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설명드린 바와 마찬가지로 지금 이런 자리들 지지받고 저항받던 이 자리를 강하게 뚫어주고 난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여기를 지지해줄 때 그 물량들을 충분히 소화시키고 한 번 더 추세를 돌리겠다라는 의지이기 때문에 바로 이런 자리에서 우리는 뭐다? 접근을 적극적으로 해볼 필요가 있겠다. 일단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사실상 종목을 매수 매도를 하다 보면요, 우리는 결과적으로 내가 꼭 사고 나면은 주가가 떨어지거나 그리고 내가 팔고 나면은 주가가 갑작스럽게 급등을 하는 그런 경험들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자, 그 이유를 제가 오늘 설명드리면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추가 매수를 임할 때 조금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자, 무조건적으로 제가 뭐 15,300원대 가면은 매수하셔라라고 해서 자, 이 가격대만 오면은 무조건 매수한다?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자, 왜 그러냐? 추세가 살아나는 자리에서 이 구간대를 돌파하고 안착하는 시기는 이미 이 앞전의 물량들을 일부 소화시키면서 올라온 자리이기 때문에 마지막 파동에 대한 차익 실현 물량까지도 먹고 올라간다라고 했었을 때는 이게 매수 타점이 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매도 흐름으로서 자, 쉽게 말하면 추세가 이렇게 하방으로 가고 있는 자리에서 15,300원을 딱 이탈을 해버린 거야. 자, 이 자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물려있는 물량들이 잔뜩 있잖아요. 자, 그럼 이게 떨어지는 시점에서 기술적 반등이 일시적으로 나온 척 하다가 꺾일 가능성이 더 많다는 겁니다. 위에서 누르고 있는 물량들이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동일한 가격일지라 하더라도 우리는 대응해야 될 시점이 다르다라는 걸 제가 꼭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추세가 살아나는 자리에서 우리가 15,300원대 접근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번호 010-8256-8243번호로 추가 매수 자리 궁금하신 분들은 숫자 1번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2차 목표가가 궁금하시다. 자, 그러신 분들은 숫자 2번. 자, 이 두 가지 모두 궁금하신 분들은 종목명, 자, 현대힘스라고만 적어 전송해 주시면은 제가 이 두 가지 내용들 실시간 추세에 맞는 가격대가 왔었을 때 바로 공유해 드린다는 점, 이 부분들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2024년도부터 조금 관심을 가져봐야 될 핵심적인 유망 섹터와 종목, 제가 한 종목을 준비해 왔거든요. 자, 이 종목 꼭 한번 체크해 보시고 접근해 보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2024년도부터 반드시 집중해야 될 섹터는 바로 어떤 섹터냐? 자, AI와 메타버스 시장이라는 겁니다. 자, 이 시장이 얼마만큼 커지고 있냐면요. 지금 최근에 이 메타의 최고 경영자 이 마크 저커버그가 이 윤석열 대통령과 그리고 삼성의 이재용 회장 그리고 LG의 조주환 회장까지 순차적으로 10년 만에 한국을 방한해서 지금 각종 이 삼성전자, LG전자 회장들과 바로 이 AI 인공지능 그 미래를 이끌 핵심 기술로 부각된 국내 기업과에 대한 동맹을 현재 지금 선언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이 윤석열 대통령과 직접적인 인공지능과 이 AI 반도체에 대한 논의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0분간 진행이 되었는데, 자, 여기에서 나온 내용들, 이 부분이 바로 핵심이라 보시면 돼요. 인공지능 AI와 반도체, 메타버스, 확장 현실 등 최근에 주목받는 산업에 대한 협력 방안과 AI 디지털 생태계 조성을 위한 비전 제시를 할 수 있는 디지털 사회 구현을 위한 플랫폼으로 직접적인 도움을 요청을 했다. 자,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지금부터는 우리는 조금 시선을 달리 가져야 됩니다. 자, 왜냐면은 이 바로 메타버스 AI 확장현실 주목받는 사업에 대한 부분들을 구체적인 의견을 나눴다는 말 자체가 이미 지금부터는 시장에서 앞으로는 이쪽 섹터들이 계속적으로 부각을 받고 뜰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길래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삼성의 이재용 회장도 30분 먼저 도착을 해서 이 저커버그 부부를 현재 맞이를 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미래 먹거리로 꼽히는 이 AI 반도체 관련된 협력안을 논의하기 위해서 우리 이재용 삼성 회장님도 먼저 이렇게 마크 저커버그를 맞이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 저녁 만찬을 가졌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하신 거는 이 마크 저커버그가 도대체 누구길래 이렇게 대통령부터 우리 국내 대기업 최고의 회장과 사장들이 이렇게 맞이를 하는 거냐. 자, 바로 AI로 가장 큰 돈을 번 사람이 바로 마크 저커버그다. 자, AI로 가장 돈을 많이 번 부자들의 명단 리스트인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아마존, 엔비디아, 메타 전부 나와 있잖아요. 그죠? 자, 그 중에서도 이 50조 원 가량의 수익 창출, 자, 자산이 지금 50조 원이 AI로만 늘려갔었던 그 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왜 AI와 이 메타버스 시장에 관심을 가져야 되느냐. 자, 올해 불어난 세계 억만장자의 재산 96%는 바로 이 AI 덕이라고 합니다. 자, 승리자는 바로 이 사람, 바로 누군가요? 바로 마크 저커버그예요. 올 들어서 AI로 가장 많은 돈 번 부자가 바로 이 메타의 최고 경영자라고 알려져 있고, 그의 전체 재산의 약 170억 달러, 1700억 달러 중 1600억 달러가 실질적으로 뭐다? 바로 이 AI 관련 자산이라는 겁니다. 자, 이 중에서 올해 늘어난 AI 관련 자산만 해도 370억 원으로 조사가 되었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세계 최고의 부자들은 이 AI로 재산을 계속적으로 늘려나가고 있다. 자, 이게 바로 핵심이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뭐다? 우리는 돈이 모이는 곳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 자, 10년 만에 마크 자커버그가 지금 현재 방한을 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요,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될 섹터들은 바로 이 삼성과 LG, 이 메타 세 회사에 직접적으로 공급 납품을 하고 있는 고객사를 확보한 이 기업을 우리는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자, 최근에 이 마크 저커버그 메타의 최고 경영자 방한 일정이 마무리됐는데, 거기에서 어쨌든 삼성전자 그리고 LG전자 사장 등을 직접적으로 만나면서 이 인공지능과 확장현실 기기 관련 사업에 대한 협력을 진행하기로 결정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와 관련해가지고 이 업계 전문가들은 바로 이 종목, 자, 바로 이 종목이 곧 수혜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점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자, 삼성과 LG 그리고 메타 이 모든 기업을 고객사로 확보한 기업이고 직접적인 공급 매출이 본격화가 되는 시점이 바로 지금부터 진행이 된다는 것만 제가 말씀드리면서 현재 지금 10년 만에 방한한 마크 저커버그의 핵심 수혜주, 자, 궁금하신 분들 제가 특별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자, 010, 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마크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게 된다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가지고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관련 종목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자, 이 마크 관련 수혜주 꼭 한번 받아보셔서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